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한 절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예, 말씀의 파수꾼, 또 기도의 파수꾼, 빛의 파수꾼으로 세워주셨는데, 그도 그럴 게 이 세상이 이사야 육십 장에 말한 것처럼 흑암에 덮였고 그 속에 살아가는 만민이 캄캄함에 가려졌다.
앞이 보이지 않으면은 사람이 굉장히 두렵죠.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하여서 여기저기를 이제 더듬고 가게 되었습니다. 이 어둡고 캄캄한 세상 현장에 우리가 빛을 발해야지 이 현장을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백 퍼센트 망했다. 완전 망했다는 말이죠. 자기 자신도 망하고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망하고 또 심지어 미래까지 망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는 겁니다. 성경 속에 나와 있는 빛은 창조의 빛이고 영광의 빛이고 살리는 빛입니다. 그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우리가 구주로 영접함으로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었다. 세상을 살리는 빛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은 일어나 이 현장에 빛을 발하는 것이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어, 빛을 발한다는 것은 에스겔 삼 장에 있는 것처럼 어, 악인을 복음으로 살려내고 의인을 사명으로 깨우는 것이다. 너무 이제 시급하죠. 어, 곡식은 휘어져 거두어야 되는데 추수할 사람들이 없다. 그래서 추수하는 분에게 일꾼을 보내달라 간구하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현장은 그렇습니다. 이 언약이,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이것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기에 성령이 임재할 때에 받은 권능으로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과 또 우리 현장과 미래까지 살릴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야 된다. 너를 성벽 위에 파수꾼으로 세웠다. 종일 종야 하나님께서 쉬지 못하시도록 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을 성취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일어나 빛을 발하되 흑암의 세력이 완전 무너지도록, 그래서 악인들을 살리고 의인을 깨워서 전 세상을 정말 살릴 수 있도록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현장 가운데, 세상 현장 가운데 땅끝까지 역사하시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중요한 사명의 파수꾼으로 인도받아서 기도한다면은 받는 응답이 무엇이겠습니까? 일단 우리가 살아나요. 세계 복음화 이전에 우리 복음화가 필요하다. 내가 완전 성령으로 사로잡히게 되었으면은 살아나는 거죠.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리스도가 살면 다 살아납니다. 그리스도가 나를 살리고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서 현장을 살리게 되었으면 다 살아나는 거예요. 어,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에 손대는 모든 일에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요셉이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케 되어진 것처럼 우리가 어딜 가든지 누굴 만나든지 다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걸 보고 어, 빛의 파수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우리가 일하면은 일하는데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을 주신다. 얼마만큼 세계 살릴 수 있을 만큼, 교회 살릴 수 있을 만큼, 현장 살릴 수 있을 만큼, 우리 후대 넉넉하게 살릴 수 있을 만큼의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다. 그게 빛의 경제, 전도 선교 경제, 후대 미래 경제인 줄 믿습니다. 아, 그렇게 되어지면은 우리는 미리 보고 미리 응답을 받게 돼서, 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세계복음화 하시겠다 하는 그런 확신 생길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눈에 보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실 때 제자들을 불러놓고 하신 말씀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만민을 치유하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지금으로 치면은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고 병든 자를, 영육간의 병든 자를 살리고 우리 후대들을 미래 살릴 수 있는 지도자로 키우라는 겁니다. 예, 여기에 우리 삶을 올인하게 되었으면은 이 응답을 받습니다. 빛의 파수꾼, 손대는 모든 일에 만남과 이 살리는 것입니다. 예, 만남도 살리고 손대는 뭐 우리 하는 일에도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시어서 다 응답받는 거죠.
어, 이렇게 하나님과 마음이 딱 맞으면은 응답을 봐요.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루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우리 인생을 복 주시 누구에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다윗이 평생 받았던 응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둠과 캄캄함이 세상을 덮고 만민을 가린 이 현장을 창조의 빛, 영광의 빛, 살리는 빛, 오늘 주신 말씀 귀한 빛으로 살려내는 그런 귀중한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어두운 데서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허물과 죄로 너희는 죽었다. 과거 우리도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인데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난 것처럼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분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행하신 일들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를 전도자로, 파수꾼으로, 증인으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오늘 삶의 이유를 찾을 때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의 충만함과 권능으로 증거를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증거 가지고 내가 먼저 살고 우리의 만남을 살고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우리의 직장을 살리고 우리의 지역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캄캄한 세상을 살리는 빛의 파수꾼으로 세워주시오니 감사합니다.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사건들 전부 다 복음의 능력으로 살리게 하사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증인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대구, 전국, 전 세계 살리는 귀한 응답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 영육간에 연약한 모든 식구들, 새가족들을 새롭게 하시고 이 빛의 파수꾼으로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곳곳에 파수꾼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망대를 세우는 축복 응답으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동센터 미션홈을 축복하시어서 우리 후대 렘넌트들이 언약 잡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맞는 사람으로 평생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목사님 출타 중에 있습니다. 사역에 귀한 응답 허락하시고 오늘 또 대학 선교국 전국 학생회들이 모여서 또 중요한 회의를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그 현장 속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대학생들 통하여서 대학 복음화의 축복 누리게 하시고 이번 수련회가 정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시간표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 기도 속에 있는 모든 현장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온종일 걸음걸음마다 하나님께서 흑암을 무너뜨리고 전도의 문을 여는 하나님 나라의 응답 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